우리 다른색 조금 힘든가 보다. 가자, 가자. 아, 문제풀이 좀 계속 이어서 갈게요. 문제번호 중후반 했어요. 문제번호 지정할게. 258번 문제. 258번. 얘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어렵진 않는데 그림에서 주는 압박이 조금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영화관에서 흔히 벌어지는 일이죠. 258번이에요. 258번이에요. 일상생활에도 많이 벌어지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쉬운 거 아니에요. 258번. 배포. 그치, 배포끼리 좀 앉아서 보는 것도 좋죠. 약간의 압박이 보이기 때문에 같이 푸는 거예요. 일단 서로 이웃만 하고 싶대. 극장 맨날 이렇게 알파에서 받는 것 같아요. 우리 승희는 뭐 조금 극장 간간히 가죠.
응.
가면 그 자리 잘 찾아요. K열에 뭐 몇 번 몇 번 하면 잘 찾아. 어떻게 찾아?
그냥 미리 그거를 예매하고 보고 가니까.
어. 아, 그 먼저 그 좌석 배치표로 봐.
음,
그래서 아, 대충 감으로 저기구나. 그래서 가는 거야. 그래. 그럼 승희 많이 가봤어, 영화 보러?
음.
그럼 자리가 어디가 좋아? 자리 봤을 때?
어, 중간,
왜?
중간 아니면 맨 끝.
맨 끝, 뒤쪽이 좋네?
네.
왜?
너무 앞이면 좀 고개가 힘들어. 고개.
아, 그 정도예요?
네, 요즘에.
어, 중간, 딱 중간 그냥?
아니, 끝쪽이 더 사람 없어서 더 낫긴 해.
아니면, 어, 그래.
옆에 두 명씩 앉는데, 훨씬.
아, 그렇죠. 끝쪽이 안 거기가 편해, 한가져서. 그렇구나. 역시 영화 보는 고수들. 그런 거잖아, 지금. <laughs> 영화 보러 간 거잖아.
네.
근데 문제로 만나니까 좀 싫어요?
네.
어.
김태훈은 잘 하고 있어?
네? 네? 이거요.
뭐 감이 오는 게 있어? 아, 왜 한숨을 쉬어? <laughs> 아니, 선생님 이거 숙제는 좀 어려울까봐 친절하게 풀어주려고.
그게 아니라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요.
아, 그래요? 좀 빨리 쉬는 시간에 접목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피곤하거든요.
아이고. 이유는 어제 늦게 잤어?
네?
어제.
아니, 그렇게 늦게 안 하는데. 그 요즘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아이고, 컨트롤해라. 아이고. 고딩은 다. 근데 합격증 딱 받으면 그때부터 몸이 정말 한결 가벼울 거예요. 날아다닐 거처럼.
저 일단은 그 뭐냐 끝나면 일단 운전면허부터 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섭지 않을까?
아니요, 근데 솔직히 그때 아니면 딸 데 없어요. 딸 시간이 없어서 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승희도 운전면허 바로 대학 가면 딸 거야? 무섭지? 안 무서워요?
무서워.
어, 무섭지. <laughs> 뭐, 뒤에서 빵빵하고 막.
근데 무섭긴 해요, 솔직히.
아, 그래, 무서워요?
근데 무서운데 뭐 안 할 수 없잖아.
근데 그 안에서 실내장이라 해서 그 실내장에서 충분히 연습하고 나갈 텐데 뭐.
아니, 약간 그게 제가 쫄보여가지고.
아니, 거기 다 그 시범차들은 그 안에 이제 그 선생님이 타주시는데 그 선생님 쪽에도 브레이크가 다 있어. 그래서 마음껏 밟아도 돼. 아무거나 이것저것 밟아도 돼. 좀 위험하다라고 하면 그 옆에 선생님이 티는 안 내고 브레이크 쓱 밟아줘. 그럼 아무리 내가 작동해도 안 가.
좀 더.
그러니까 막 해봐도 돼. 그래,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운전하는 거네. 아, 장난감 같네. 그때부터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베스트 드라이버 되시면,
어, 약간 그 범퍼카 운전하는 거랑 비슷한 거.
그런 느낌이에요.
저 범퍼카 운전 잘하는데.
그러면 이제 거기서 실내 합격이라고 찍어주면서 이제 밖을 나가는 거죠.
아, 저 근데 솔직히 실내는 그렇게 걱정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 노랑이 차 이제 도로에 있으면은 아무도 안 건드려. 아무도 다 피해 가셔. 그냥. 저거는 무조건 위험한 차야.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차라서, 무조건 피해 가야 돼. 그래서 딱, 전방 딱 뜨면은, 아, 떴다. 그러면서 천천히 가다가 저 차가 이제 움직이지, 바퀴를 봐. 바퀴를 딱 보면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본다. 바퀴가 이렇게 서서 가고 있으면 그때 엑셀을 빡 밟아갖고 탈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다 도망가야 돼.
어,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그래요.
근데 그럴 것 같긴 해요.
어, 그리고 그 노랑이 차를 따라가는 차는 아무도 없어요.
평소에도 이제
왜냐면 갑자기 쓸 수 있는 상황이라, <laughs> 그걸 부딪혀요. 그래서, 어쨌든, 아이고. 아, 가자! 우리 리아가 이 상황에서도 열심히, 예, 내가 한번 풀어볼 거야. 한번 화이팅 해볼 거야. 근데 풀려요? 아, 그러면 안 풀리죠? 선생님이 잘, 초이스 했죠? 리아 어때? 선생님이 초이스 잘했죠? 선생님이 가르쳐 주려고. 리아도 오늘 조금 힘들어 보이네. 우리 다들 힘들어 보이죠?
몇 시에요?
258번 정답 얼마 나왔어?
18분의 11?
오답. 그래도 열심히 도전한 게 멋있어요. 가자. 이거 내신에 잘 나와요. 그 상문제예요. 가볼게요. 상하고 호가 있어요. 상하고 호가 있는데 상호 포함해서 이제 다른 애들 7명이고 총 9명이래요. 9명에서 영업을 봤대요. 근데 하필이면 자리가 이렇게 자리가 남았대요. 그래서 앉고 싶은데, 야, 우리 베프지? 우리 베프? 아, 그럼 우리 반드시 어떻게 앉자? 이웃해서 앉자. 얘를 이제 짜면서 쓱 이제 팝콘 들고 들어가는 상황이죠. 됐죠? 그러면 열이라는 게 있어. 극장 다 가보셨을 거고요. 그래서 극장을 물어봤는데 열이라는 게 있어. 열. 그러면 우리 상하고가 이웃해서 앉으려면 J열에서 이웃할 수도 있고 K열에서 이웃할 수도 있고 I열에서도 이웃할 수 있잖아.
응.
문제에서 지정을 안 해줬잖아. 어디서 이웃하라고. 그럼 뭐 해봐야 돼? 다 해봐야지. 첫 번째 J열에서 이웃할 때도 찾아봐야 되고, 두 번째 K열 이웃도 찾아보면 되는 거고, 다 찾아보면 되는 거지. 세 번째 I열에서도 이웃한 게 찾아보면 되고. 내신에요, 우리가 분명히 안 보는 거 나올 거야. 확통은요, 무조건 안 보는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연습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거 나오면 심호흡 한번 한 다음에 막 푼다고 이거 뭐 생각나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심호흡하고 천천히 한번 천천히 되새기면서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이유냐면 감이 안 왔어. 아씨, 이거 어떻게 안 쳐? 모르겠네? 그러면 아이씨, 한번 다시 보자. 그러면 아, 저 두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 이웃해서 앉고 싶대네? 아, 그러면 요렇게도 이웃할 수 있고 여기도 이웃할 수 있고 여기도 이웃할 수 있는데, 아, 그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가 아니고, 아, 그러면 아, 여기서 이웃할 거 찾아보고 여기서 이웃할 거 찾아보고 여기서 이웃할 거 찾아보면 되겠네. 그 회로들을 작성하는데 우리 한 80%까지는 본 거고 한 20%는 안 본 게 나올 텐데 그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밑줄 긋고 뭐 한다고 떠오르지도 않아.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그렇게 투덜거리면서 막 하는 거야. 그래서 J열에 이웃한대. 그럼 J열에 이웃할 수 있는 경우는 이건 그냥 두 가지밖에 없네. 맞죠? 이게 상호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호상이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그치? 그런데 얘 두 명만 앉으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 모두 앉아야 돼요. 얘는 불쌍하게 못 앉으면. 그치? 그러면 상호부터 앉을 수 있는 게 두 가지고요. 나머지 7명은 K열 3개랑 I열 4개 중에서 자유롭게 프리로 앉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J열 이웃이 확정이 된 상황이에요. 이번에 K열 이웃으로 가볼게. K열 이웃으로 가볼게. 그러면 K열에서 이웃을 어떻게 할지를 찾아보면 되잖아. 이렇게 이웃할 수 있잖아. K1, K2. 그 다음에 이렇게도 이웃할 수 있지. K2, K3.
음.
그러면 이웃할 수 있는 방향이라 그럴까? 이웃할 수 있는 테마가 두 가지 있을 거 아니야. 두 가지.
아, 저렇게 K1, K2로 이웃할 수 있고 K2, K3로 이웃할 수 있대. 그러면 이제 내가 뭐 둘 중에 하나 뭐 이거 선정이 나 여기에 이웃할래 라고 했으면 이제 상하고 호가 앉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요 안에서 순서가 있겠죠. 그게 2팩까지. 그게 2팩까지. 그러면 이제 호상이 상호가 지금 앉은 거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7팩이 되시겠네. 마지막 I열에서 앉아보죠. 먼저 우리 상호가 이웃할 수 있는 테마를 찾아야죠. I1, I2 이렇게 이혼할 수도 있고 I2, I3도 이웃할 수 있고 또 I3, I4 이렇게 이웃할 수 있으니까 이웃할 수 있는 테마가 세 가지라는 얘기죠. 그럼 그 중에 하나를 찾았어. 아, 우리 여기서 이웃하자 찾았으면 그럼 우리도 앉는 거 경우수가 있겠지. 2팩. 쟤네 두 명. 그리고 나머지 7명 프리 자유롭게 7팩. 이 경우는 다 찾은 거죠. 그럼 확률 구하러 가자. 전체 몇 명이라고? 9팩. 9명 자유롭게 9팩분의. 얘는 7팩이 너무 많으니까 7팩을 앞으로 좀 빼자. 7팩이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빼고 얘 남는 것만 쓰자. 2 플러스 7팩 나갔으니까 4가지밖에 안 남았네. 4가지 플러스 얘는 6, 6가지. 6가지 이렇게. 똑같이 갖고 앞으로 뺀 거야. 약분하려고. 그러면 9팩은요. 9 곱하기 8 곱하기 7팩이라 쓰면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니까 7팩을 약분하면 되겠네. 정답은요? 9, 8에 72, 72분의 12가 되시겠네. 약분까지. 약분은 뭘로 돼? 뭐 4? 4로 되는데. 4, 3, 12. 4, 1, 4, 8에 12. 4, 8에 32. 또 되네? 3, 1은 9분의 1. 정답은요? 아, 6분의 1. 정답은요? 6분의 1이 문제 정답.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이거 내신에 잘 나와. 내신에 잘 나와요. 다시 한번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상식적으로 접근해봐. 여기서 이웃할 수 있고 여기서 이웃할 수 있고 여기서 이웃할 수 있잖아. 그럼 각각 나눠서 그냥 생각한 거라고. 얘는 의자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호상이 얘는 무조건 여기서 이웃해야 되고 호상이나 상호나 그냥 두 가지 선택권. 그럼 얘는 끝난 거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7팩 붙이면 되는 거지. 됐네. 그럼 얘는요. 먼저 얘는 자리가 많으니까 이웃할 수 있는 그 파트, 그 공간, place를 찾아야지. 여기서 이웃할 수 있고 여기서 이웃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둘 중에 어디서 이웃할래? 두 가지. 그러면 걔네들이 앉는 거, 두 명이 앉는 게 2팩, 나머지는 7팩. 얘는 세 가지의 파트가 있고요. 그 중에서 하나 선택했으면 호상이가 앉은 게 2팩, 그것도 7팩. 내신에 잘 나와. 엄청 잘 나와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피곤한 관계로 하나만 더 해보자. 259번이요. 요거 한 번만 더 해보자. 요번에 답 좀 내보자. 259번으로. 요거 하고 끊을게요. 1탄 마감할게요. 259번으로 한번 해보자. 천천히. 선생님 했던 것처럼.
그래서
먼저 얘도 J열에서 이웃할 수 있고 K열 이웃,
81부터
L에서 이웃.
84부터
세 파트로 쪼개서.
우리가 있는 문제부터 지나가는 문제죠. 오케이? 나중에 아래 유형에서 다 외우고 자, 156쪽에 284부터고요. 우리가 그래프가 나와 있고, 우리가 그래프를 잘 보면 여러분들 목표로 하는 건 어떠냐? 기본적인 그래프의 모양, 그리고 지나가는 점 등을 굉장히 많이 신경 써야 돼. 그래프가 나왔다 그러면 점을 웬만하면 찾고 시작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중고등에서는 웬만하면 그래프에 지나가는 점을 숫자로 다 알려줍니다. 오케이? 중등에서는 숫자로 다 알려주는데 고등학교만 돼도 이제 숫자로 알려주는 건 많이 줄어들고 문자로 알려줘요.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 가면은 굉장히 찾기가 조금 어려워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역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다음과 같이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y는 fx의 식입니다. 자, 얘네들은 7번 같은 경우는 fx가 얼마가 되는 4가 되는 거야. 요 부분은 화살표로 적혀 있고요. 자, 그래프를 잘 보면 점이 우리가 두 군데가 생기는 게 하나는 얼마, 하나는 얼마, 1,9와 몇 몇이겠죠? 마이너스 1, 0과 2, 0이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렇다면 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나올 거고 2 집어넣으면 0 나올 거라 하시는데 그건 사실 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fx가 얼마가 나오겠어? 0이 나오는 얘의 해가 얼마랑 얼마일까? 마이너스 2랑 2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너네가 해가 이제 나온 식을 찾아내는 거야. 오케이? 너네가 해를 알려주면 식을 찾아낼 수 있어, 없어? 있어. 어떻게 찾아낼 수 있냐? 다음과 같이 찾아낼 수 있어. 해가 마이너스 1이야. x 플러스 1이 인수겠지. 해가 2야? x 마이너스 2가 인수겠지. 하지만 공정한 식이 이렇게 찾아낼 수 있어요. 이해됐어? 오케이. 그런데 x제곱 앞에 사실은 뭔가 더 달렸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t가 더 달렸을 수도 있고 t가 더 달렸을 수도 있고 또는 안 지울 수도 있어요. 오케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달렸을 거예요. 이해됐어? 여기까지. 얘네를 조금 더 전개해서 확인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식이 있을 거야. 얘를 전개해서 x제곱 그 다음에 몇 x? 마이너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2 해서 0 되는 식이 다 달라질 거야. 이해됐어? 요만치가 바로 fx가 되는 거지. 물론 제곱 앞에 뭐가 달렸는지 모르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 상태에서 우리는 fx가 얼마 되는 걸 찾아달라고 얘기하냐면 4라는 걸 찾아달라고 얘기했지. 이때 fx를 지금 우리 뭐라고 쓰라고 얘기했냐면 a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얘가 얼마나 되는 거 4가 되는 걸 찾아달라고 이해됐어요? 요렇게 되는 식이 다 달라져. 여기까지.
된 것 같은데? 나온 것 같은데? 잘 하는 것 같은데? 나와라, 나와라. 우리 예쁜 이야기 물어볼게요. 제발 그 다음에 나왔길. 259번이요. 259번이요. 최종 약분한 아름다운 가장 정답은요? 이 학생 얼마 나오시죠?
정리해보면
얼마? 259번에?
음,
6분의 1, 6분의 1, 259번, 6분의 1이라는 정답을 가지고 한번 칠판 한번 채점해 볼게요. 일단 얘는 앞전에 설명했던 거 이해는 가요?
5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얘는 J열이 3개 있었어. 그 다음에 K열은 4개 있었네. K1, K2, K3, K4. 그 다음에 5개 있는 거 아니야? 이번에 L열이 5개 있네요. L1, L2, L3, L4, L5 이렇게 있었고요. 사람요, 무려 12명이 가네요. 12명. 12명이 가고, 그 다음에 서율이하고 재민이 서재가 이웃한 것 같아요. 똑같은 문제니까 서재가 이웃이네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 끝나네. 그럼 먼저 J열부터 첫 번째 J열부터 찾을게요. J열에서 이웃한 거 먼저 파트부터. J열은 아까 찾아봤죠? 하나, 둘, 요렇게 두 가지 파트가 생길 거고요. 두 가지. 그리고 저 두 사람은 실제로 앉을 거니까 몇 팩? 2팩으로 앉히죠. 됐지? 그러면 나머지 몇 명 앉으면 돼요? 10명 10팩 돌리시면 되겠네. 됐고요. 요번에 두 번째 KR 이웃. 얘는 파트만 찾으면 끝나는 거 아닐까요? 하나, 둘, 셋. 얘는 셋, 셋, 세 가지.
또 역시 아닌 건 2팩. 그리고 나머지 10팩. 이렇게. 그 다음에 L열. L열 U. 얘는 네 가지의 파트가 생성되겠죠? 하나, 둘, 셋, 넷. 혹시 모르니까 동그라미 쳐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네 가지가 될 거고요. 또 2팩. 그 다음에 또 10팩. 지금 이 상황이잖아. 됐죠? 그러면 분모는요, 12팩이 될 건데 걔를 조금 풀었으면 12 곱하기 11 곱하기 10팩 해갖고 얘하고 얘네들 약분을 그냥 해버리면 어떨까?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얘가 분자에 올 건데. 분자에 뭘로 와? 더하기로 오겠죠? 2, 4. 얘는 3, 2, 6. 얘는 4, 2, 8. 이렇게 오겠네. 그럼 다시 12 곱하기 11 아직 세팅해놓고요. 얘를 더하면 18. 그럼 6으로 약분하면 좋겠네요. 6, 2, 12, 6, 3, 18. 됐죠? 나머지는 약분이 안 되는데요. 22분의 3이 이 문제의 정답 같아요. 22분의 3. 어때요? 좀 괜찮게 나왔어요? 이렇게? 오케이. 일단 <laughs> 너무 길었죠? 네, 얼른, 그쵸? 얼른 쉬는 시간. 우리 예쁜 이야! 그래서 조금 잘못된 거 좀, 어디 발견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쉬어. 좀 쉬어. 고생했어요. 왜 이렇게 다들 힘이 다 없어 보이니?